전 세계의 아름다움 기준은 늘 경계를 넓혀왔지만 아프리카의 기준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입니다. 신체를 단순히 꾸미는 수준이 아니라 살아있는 문화와 자부심이 담긴 작품으로 바꾸어 놓는 거죠. 상상해보세요. 이빨을 뾰족하게 다듬고 머리 모양을 왕관처럼 변형시키며 피부에는 정교한 문양을 새기는 전통들까지 단순한 외모의 변화가 아니라 아름다움이란 무엇인가라는 개념 자체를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놀라운 전통들 뒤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그리고 사람들은 어디까지 변화를 받아들이며 스스로의 아름다움을 새롭게 정의해왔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이어져 내려온 숨막히도록 매혹적인 열일곱 가지의 아름다움의 기준을 하나씩 살펴보시죠. 십칠 위. 허리구슬, 은밀한 매혹의 상징. 나이지리아의 요루바족과 서아프리카 여러 지역에서는 여성들이 허리에 알록달록한 구슬을 두르는 전통이 있습니다. 이것을 허리구슬이라고 부르는데 단순한 장식품을 넘어 여성의 성장, 아름다움, 그리고 은밀한 매혹을 상징합니다. 이 전통은 소녀가 성인이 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성년식에서 처음 허리구슬을 선물받고 이후 결혼이나 출산, 중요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을 때마다 새로운 구슬이 더해집니다. 그래서 한 여성의 허리구슬은 그 사람의 삶의 연대기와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구슬의 색깔에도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빨간색은 열정과 활력, 파란색은 진실과 충성심, 초록색은 풍요와 다산, 흰색은 순수와 영적 연결, 금색은 부와 번영을 뜻합니다. 즉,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각 구슬이 가진 메시지를 통해 여성의 정체성과 바람을 표현하는 것이지요. 또한 허리구슬은 실용적인 기능도 합니다. 몸무게가 변하면 구슬의 위치나 착용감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신의 몸 상태를 확인하는 전통적인 체중계 역할을 해왔습니다. 무엇보다도 허리구슬은 은밀한 매혹을 상징합니다. 옷 아래에 가려져 있지만 걸을 때마다 살짝 흔들리며 소리를 내고 움직임에 따라 빛을 반사하면서 배우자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그래서 일부 구슬은 오직 친밀한 순간에만 드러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아프리카 여성들은 허리구슬을 착용하며 전통을 지키는 동시에 현대적인 패션 아이템으로 활용합니다. 에스엔에스와 패션쇼에서도 등장하며 자기 표현과 자부심의 상징으로 재해석되고 있지요. 허리 아래 숨겨진 작은 구슬이지만 그 안에는 세대를 이어온 여성의 힘과 아름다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십육 위. 체형과 살집, 풍요와 아름다움의 상징. 아프리카의 일부 지역에서는 서구적 기준처럼 날씬한 몸보다 풍만하고 살집 있는 몸이야말로 가장 큰 아름다움으로 여겨졌습니다. 대표적으로 모리타니아와 에티오피아의 보디족 전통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모리타니아에서는 어린 소녀들이 성인이 되기 전 특별한 살찌우기 훈련을 받았습니다. 가족들은 딸을 살찌우는 집에 보내 하루에 무려 일만 육천 칼로리에 달하는 우유, 대추, 쿠스쿠스를 억지로 먹이며 풍만한 몸매를 만들도록 했습니다. 그만큼 몸집이 크다는 건 곧 부유함과 건강, 그리고 결혼 적령기의 매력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살이 트며 생기는 튼살조차 샤를리라 불리며 여성미를 더해주는 아름다운 무늬로 여겨졌습니다. 비슷하게 에티오피아 보디족의 남성들은 매년 열리는 특별한 행사에서 누가 더 살집을 키우는지 겨루기도 합니다. 몇 달 동안 소의 피와 우유만 먹으며 체중을 늘리고 가장 풍만해진 남성이 공동체의 존경을 받는 것이죠. 이러한 문화에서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가 풍만할수록 사랑이 머무를 자리가 더 많다. 그만큼 큰 몸은 사랑과 존경의 상징이었고 마른 체형은 오히려 가난이나 건강하지 못함을 나타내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이처럼 아프리카의 일부 전통에서는 살집과 체형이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지위와 가족의 번영, 그리고 여성성과 남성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기준이었습니다. 십오 위. 구슬공예. 색으로 전하는 아름다움. 아프리카의 구슬공예는 단순한 장식품을 넘어 삶과 정체성을 기록하는 예술이었습니다. 특히 마사이족, 줄루족, 삼부루족 여성들이 보여주는 구슬 장식은 그 섬세함과 화려함으로 세계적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마사이족 여성들은 작은 유리구슬을 엮어 만든 목걸이와 팔찌를 착용했는데 각 무늬와 색깔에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디자인은 결혼 여부, 또 다른 디자인은 자녀의 수나 사회적 위치를 상징했습니다. 줄루족은 구슬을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사랑의 언어로 사용했습니다. 젊은 여성들이 특정 색의 구슬을 조합해 남성에게 선물하면 그것이 곧 사랑 고백이 되거나 감정을 전하는 암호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즉, 구슬은 눈에 보이는 러브레터였던 셈이죠. 삼부루족 여성들은 구슬공예를 한 단계 더 발전시켜 커다란 목걸이를 여러 겹으로 겹쳐 착용했습니다. 이 화려한 목걸이는 나이가 들수록 더 복잡하고 크기가 커지며 공동체 내에서의 위상과 존경을 나타냈습니다. 구슬공예는 단순히 예쁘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지혜이기도 했습니다. 구슬을 꿰는 방법과 의미는 어머니에서 딸로, 또 그 다음 세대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한 줄의 구슬 장식에는 한 개인의 삶뿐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역사와 가치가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아프리카 구슬공예는 현대 패션에 큰 영향을 주고 있으며 여전히 정체성과 자부심의 상징으로 살아있습니다. 구슬 하나하나가 만들어내는 색의 향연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문화의 언어이자 예술인 셈입니다. 십사 위. 전통 허리띠. 여성의 곡선을 기리는 미의식. 아프리카의 아름다움 기준 가운데 하나는 바로 허리를 가늘게 조이는 전통 허리띠였습니다. 이 전통은 단순히 몸매를 꾸미는 수준을 넘어 여성의 성숙과 힘, 그리고 세대를 잇는 자부심을 담고 있었습니다. 특히 남아프리카 줄루족 여성들은 성년식에서 처음 전통 허리띠를 선물받으며 어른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후 결혼이나 출산 같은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새로운 허리띠가 추가되었고, 이는 곧 그 여인의 성장과 지위를 상징했습니다.
케냐의 일부 부족에서는 바아라는 특별한 형태의 허리띠가 사용되었는데 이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어머니가 딸에게 물려주는 신성한 유산이었습니다. 허리띠에는 지역마다 다른 문양과 색이 새겨져 있었고 그 안에는 조상으로부터 이어온 문화적 메시지와 공동체의 정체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허리띠는 단순히 체형을 바꾸는 도구가 아니라 여성의 몸을 우아하게 드러내는 곡선을 강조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평생 착용하기도 했고 어떤 경우에는 특별한 의식이나 축제 때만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허리띠의 폭과 디자인은 여인의 결혼 여부, 사회적 지위, 심지어는 가문의 위상을 보여주는 표식이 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허리띠 착용법과 그 의미가 세대를 거듭하며 전해졌다는 것입니다. 어머니와 할머니가 딸에게 허리띠를 매는 법을 가르치고 그 과정에서 삶의 지혜와 여성으로서의 역할을 이야기했습니다. 따라서 허리띠는 단순한 패션이 아니라 문화와 정체성을 잇는 끈이었던 셈이죠. 오늘날에도 아프리카 여성들은 전통 허리띠를 착용하며 과거와 현재를 잇고 있습니다. 일부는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해 패션 아이템으로 사용하지만 그 속에 담긴 여성의 자부심과 세대를 잇는 힘은 여전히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십삼 위. 이빨 다듬기. 날카로운 미소의 미학. 아프리카의 어떤 부족에서는 흰 치아나 고른 치열보다 날카롭게 깎아낸 이빨이야말로 진정한 아름다움으로 여겨졌습니다. 짐바브웨의 마타베레족, 그리고 콩고 분지 일대 여러 부족들이 지금도 이어가는 전통입니다. 이들은 앞니를 정교하게 갈아내어 송곳처럼 뾰족하게 만듭니다. 전통 장인들은 작은 칼이나 전용 도구를 사용해 한 치아씩 세밀하게 다듬는데 이 작업은 몇 시간씩 걸릴 만큼 인내와 정교함을 요구합니다. 그 결과 입을 열면 마치 칼날 같은 미소가 드러나죠. 하지만 이는 단순한 치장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날카로운 치아는 용기와 성인으로서의 자격을 상징하며 종종 결혼을 앞둔 젊은 남녀가 거쳐야 하는 성인식의 일환으로 행해졌습니다. 또 문양에 따라 어느 부족 출신인지 어떤 집안에 속했는지를 구분할 수도 있었고 어떤 이들은 조상의 영적 힘과 연결된다고 믿기도 했습니다. 특히 여성들의 경우 날카롭게 다듬어진 치아는 강인함과 매혹적인 아름다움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이빨 다듬기 의식을 치른 여성은 더욱 존경받고 매력적인 배우자로 평가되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개인의 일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함께 축하하는 의식이기도 했습니다. 전통음악과 춤, 그리고 노래가 어우러진 가운데 한 청년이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성인으로 인정받는 순간 온 공동체는 새로운 가족을 맞이한 듯 기뻐했습니다. 날카롭게 다듬어진 치아는 서구적 기준에서는 낯설고 두려워 보일 수 있지만 아프리카인들에게는 자신의 용기, 정체성, 그리고 문화적 자부심을 드러내는 독창적인 미의식이었습니다.
십이 위. 붉은 황토. 힘바 여성들의 붉은 아름다움. 나미비아의 외딴 지역에서는 멀리서도 단번에 눈에 띄는 여인들이 있습니다. 바로 힘바족 여성들인데요. 이들의 머리카락과 피부는 붉은 황토빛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단순한 화장이 아니라 세대를 이어내려온 특별한 전통 덕분이죠. 힘바족 여성들은 매일 아침 오티지라는 붉은 반죽을 몸에 바릅니다. 이 오티지는 잘게 간 붉은 황토가루에 소 기름, 그리고 향이 있는 약초를 섞어 만든 것으로 그 과정 자체가 하나의 의식처럼 이어집니다. 서로 모여 앉아 함께 오티지를 바르는 시간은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공동체의 유대를 다지는 중요한 순간이기도 합니다. 머리카락은 오티지를 발라 두껍게 빻아내며 이 땋은 머리를 오존다투라고 부릅니다. 이 헤어스타일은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소녀에서 성인 여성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상징하고 결혼이나 출산 같은 인생의 전환점을 표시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 붉은 반죽에는 실용적인 기능도 있습니다. 뜨겁고 건조한 사막 햇빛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벌레를 쫓는 역할까지 하죠. 물이 귀한 지역에서 오티지는 세정제 대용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힘바족에게 붉은색은 단순한 색상이 아닙니다. 대지의 피, 즉 생명력과 조상의 힘을 상징하는 신성한 색입니다. 그래서 피부와 머리에 오티지를 바르는 것은 단순히 예뻐 보이려는 게 아니라 조상과 연결되고 풍요와 번영을 기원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이들의 모습은 세계적인 다큐멘터리나 사진 속에서 자주 소개되며 패션계의 영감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힘바 여성들에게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부의 시선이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문화와 전통을 이어가는 자부심에 있습니다. 십일 위. 귀 늘이기. 전통과 신분이 담긴 귓불. 아프리카의 여러 부족에서는 귀가 단순한 장식의 자리가 아니라 삶의 이야기와 신분을 보여주는 공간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케냐와 탄자니아의 마사이족, 그리고 서아프리카 여러 부족들이 귓불을 늘려 장신구를 걸어왔습니다. 이 전통은 보통 청소년기부터 시작됩니다. 어린 시절 작은 구멍을 뚫은 뒤 점차 무겁고 큰 장신구를 걸어 구멍을 키워나가는 방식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나뭇가지나 돌멩이를 끼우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큰 장식으로 바꿔 끼우죠. 이렇게 귓불을 늘리는 과정은 단순히 인내심을 기르는 것이 아니라 성인으로 성장하는 여정 자체를 상징합니다. 늘어난 귓불은 마치 하나의 캔버스처럼 화려한 장신구로 채워집니다. 태양빛에 반짝이는 구슬 장식이나 금속 장식은 단순히 예쁜 장식이 아니라 사회적 지위와 결혼 여부를 보여주는 중요한 표식이 됩니다. 예를 들어 장신구의 크기나 무늬는 그 사람이 기혼자인지 혹은 공동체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알려주는 일종의 신분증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는 오랜 경험에서 나온 지혜도 담겨 있습니다. 전통 치유사들은 상처가 잘 아물도록 천연 약재와 오일을 사용해 감염을 막고 세대를 거듭하며 효과적인 치유법을 전수했습니다.
그래서 귀 늘이기는 단순한 미적 행위가 아니라 의술과 공동체의 지혜가 합쳐진 문화적 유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사이족을 비롯한 아프리카 여러 부족 사람들은 귀 늘이기를 통해 자신들의 정체성과 뿌리를 자랑스럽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현대 젊은이들 중에는 크기를 줄이거나 새로운 방식으로 변형하기도 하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름다움이란 곧 전통을 지켜내는 힘이라는 믿음입니다. 십 위. 입술 접시. 우아함과 강인함의 상징. 에티오피아 오모 계곡의 무르시족 여인을 상상해보세요. 아랫입술에 작은 접시만한 흑판 장식을 끼운 모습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그녀들만의 독특한 아름다움과 문화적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이 장식은 현지에서는 데비아 투구안이라고 불리며 여성의 성인식과 함께 시작됩니다. 대부분 소녀들이 십오 세에서 십팔 세 사이에 아랫입술을 뚫고 점차 크기가 커지는 접시를 끼워 넣으면서 성인으로 성장해갑니다. 접시가 커질수록 여성의 지위와 존경은 더 높아지고 전통적으로는 결혼 지참금 가축의 수에도 영향을 줍니다. 큰 접시를 버틸 수 있다는 것은 곧 인내심과 헌신을 상징하는 것이지요. 이 접시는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함께하는 신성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축제나 의식에서는 반드시 착용하고 남편에게 음식을 대접할 때도 입술 접시를 끼운 채로 나타납니다. 반대로 접시를 빼는 순간은 부부의 사적인 시간에만 허락될 정도로 특별합니다. 무르시족과 수르마족 여성들의 입술 접시는 서구의 미적 기준과는 전혀 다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아름다움이란 꾸밈의 선택이 아니라 자신의 뿌리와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며 여성의 강인함과 정체성을 드러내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구 위. 목늘이기. 우아한 기린의 자태. 아프리카 남부, 특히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짐바브웨에는 목을 길게 늘려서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바로 데벨레족 여성들의 이야기인데요. 이들은 어릴 적 보통 다섯 살 무렵부터 황동으로 만든 목걸이 같은 금속고리를 하나씩 차기 시작합니다. 성인이 될 때까지 점점 더 많은 고리를 겹겹이 두르는데 그 무게가 많게는 구 킬로그램까지 이른다고 합니다. 이렇게 쌓아올린 고리는 목을 실제로 늘리기보다는 어깨와 쇄골을 눌러내려서 목이 길어 보이는 착시 효과를 주죠. 이 독특한 모습 때문에 이들은 우아한 기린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고리는 단순한 장식품이 아닙니다. 각 고리에는 부와 사회적 지위, 그리고 문화적 자부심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결혼한 여성일수록 더 화려하고 무거운 고리를 착용하고 알록달록한 구슬장식 구라니까지 더해 더욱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고리들은 쉽게 벗지 않는다는 겁니다. 대부분 평생 몸의 일부처럼 지니고 살다가 아주 특별한 경우인데요. 예를 들면 상을 당했을 때에만 제거합니다.
그래서 목걸이를 두른 여성의 모습은 단순한 패션이 아니라 세대를 이어온 전통과 정체성의 표식인 셈이죠. 오늘날에도 젊은 데벨레 여성들은 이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부는 더 가벼운 소재로 만든 현대식 고리를 착용하지만 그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고개를 들고 당당히 걸어 나아가는 그들의 모습은 단순한 장식 이상의 존엄과 문화적 자긍심을 보여줍니다. 팔 위. 머리깎기. 단순함 속의 우아함. 아프리카의 많은 지역에서는 머리를 모두 밀어버리는 것이야말로 가장 순수한 아름다움이라고 여겨집니다. 특히 줄루족 여성들의 문화가 대표적인데요. 반짝이는 두피가 햇빛에 드러나는 그 모습은 단순히 패션이 아니라 영적인 의미와 문화적 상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젊은 미혼 여성들은 머리를 깎음으로써 결혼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를 보내고, 결혼한 여성들은 이를 유지하면서 남편과 조상에 대한 존경을 표현합니다. 머리를 모두 밀어버린다는 것은 단순히 꾸밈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외적인 치장보다 더 깊은 정체성과 내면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선택입니다. 역사적으로도 머리깎기는 중요한 의미를 가져왔습니다. 줄루족 전사들은 전투에 나서기 전 머리를 밀어 힘과 준비됨을 과시했습니다. 또 전통 치유사들은 머리를 깎고 조상과의 연결을 강조하며 지혜와 영적 힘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전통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드러내기 위해 머리를 짧게 하거나 완전히 밀어버립니다. 이는 단순히 멋을 내는 게 아니라 자신감과 당당함의 선언이죠. 무엇보다 삭발은 얼굴의 윤곽과 표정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내 꾸밈 없는 순수한 아름다움을 강조합니다. 머리를 깎는 의식은 보통 공동체 안에서 서로 돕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이 시간은 단순한 미용 행위가 아니라 세대 간의 문화와 지혜를 전수하는 신성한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줄루족 여성들의 머리깎기는 덜어냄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더 크게 드러내는 행위로 시대가 바뀌어도 사라지지 않는 강력한 미의식으로 남아있습니다. 칠 위. 흉터 장식, 아픔을 예술로 바꾸다. 아프리카에서 아름다움은 단순히 눈으로 보이는 치장에 그치지 않습니다. 어떤 부족은 피부에 직접 흉터를 새겨넣는 것을 최고의 아름다움으로 여겼습니다. 이를 scarification, 즉 흉터 장식이라고 부르죠. 수단과 에티오피아 일대의 딘카족, 누에르족, 카로족은 피부를 하나의 캔버스로 삼아 세밀한 무늬를 새겨넣습니다. 이때 쓰이는 도구는 칼이나 날카로운 도구인데 이를 통해 대칭적인 문양을 만들어냅니다. 단순한 상처가 아니라 용기와 인내의 상징, 그리고 나는 이 공동체의 일원이다라는 선언인 셈입니다. 예를 들어 딘카족은 이마에 독특한 기하학 무늬를 새기고 누에르족의 젊은 전사들은 얼굴에 평행선을 새겨 성인으로서의 자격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히 미적인 표현이 아니라 성인식이자 용기시험 같은 의례였고 이 과정을 견뎌낸 이들은 공동체 안에서 존경을 받게 됩니다. 여성들에게도 흉터 장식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카로족 여성들은 가슴과 등 위에 정교한 문양을 새겨넣는데 이는 단순히 아름다움을 넘어 결혼 자격과 성숙함을 드러내는 표식이 되었습니다. Scarification은 겉보기에 단순한 흉터일 수 있지만 사실은 살아있는 도서관입니다. 각 문양은 그 사람의 이야기와 혈통, 그리고 공동체의 역사를 담고 있죠. 그래서 흉터를 지닌 사람은 단순히 꾸민 사람이 아니라 문화와 전통을 이어가는 수호자로 여겨졌습니다. 육 위. 문신과 부족 표식. 피부 위에 새겨진 정체성. 나이지리아와 서아프리카 여러 지역에서는 피부에 새겨넣은 문신과 부족 표식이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정체성과 뿌리를 드러내는 강력한 수단이었습니다. 특히 요루바족과 하우사족의 전통이 대표적입니다. 요루바족은 피부에 일정한 패턴을 새겨넣어 그것이 곧 가문의 혈통, 신분, 출신 지역을 나타내도록 했습니다. 이 문양은 일종의 살아있는 족보 역할을 했습니다. 얼굴이나 몸에 새겨진 무늬만 봐도 그 사람이 어떤 집안 출신인지, 왕족인지, 혹은 특정 지역 공동체에 속했는지를 알 수 있었던 것이죠. 하우사족 역시 마찬가지로 얇은 선부터 대담한 기하학적 문양까지 다양한 표식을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냈습니다. 이 표식들은 단순히 멋을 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 속했다는 자부심이자 평생 간직할 명예의 휘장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전통 문신에는 영적 의미도 깃들어 있었습니다. 특정 기하학 무늬는 악령을 쫓는다고 믿었고 일부 문양은 오직 왕족이나 귀족만 새길 수 있을 만큼 신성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또한 여성들은 결혼 전 어머니와 할머니로부터 피부에 특정한 문신을 새기며 그것을 어른으로 성장하고 어머니가 될 준비의 과정으로 삼았습니다. 오늘날 젊은 세대는 이 전통을 그대로 따르기도 하고 현대식 문신 예술과 결합하기도 합니다. 전통적인 무늬를 모티브 삼아 새롭게 재해석하면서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독창적인 미적 표현으로 이어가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 문신과 부족 표식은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나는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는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역사라 할 수 있습니다. 오 위. 코 피어싱. 얼굴 위에 황홀한 장식. 아프리카 여러 지역에서는 코 장식이 단순한 패션이 아니라 신분과 전통, 그리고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중요한 상징이었습니다. 특히 서아프리카의 풀라니족과 북아프리카의 베르베르족 전통이 대표적입니다. 풀라니족 여성들은 섬세한 금세공으로 만든 화려한 코걸이를 착용했습니다. 어떤 것은 소박한 작은 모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어떤 것은 얼굴 전체를 강조할 만큼 크고 정교한 원형고리 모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크기와 무늬는 곧 그 여인의 부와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신호였죠. 북아프리카의 베르베르족은 주로 은으로 된 코걸이를 착용했습니다. 이 장식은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가문의 보물로 대를 이어 전해지며 착용자는 조상과 연결된다고 믿었습니다. 보통 여성들은 중요한 성년식이나 결혼식 같은 인생의 전환점에서 첫 코걸이를 선물받았고 이는 그녀가 새로운 역할을 맡을 준비가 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코걸이의 위치와 형태에도 의미가 있었습니다. 어떤 부족은 왼쪽 콧구멍에만 착용했는데 이는 여성성과 생식력과 관련이 있다고 믿었고, 어떤 부족은 콧등 가운데 장식해 강인한 인상과 존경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소재 역시 상징적이었습니다. 금은 부와 신성한 힘을, 은은 순수와 보호를 나타냈습니다. 장신구의 크기와 장식성은 곧 결혼 상태와 사회적 지위를 드러냈고, 복잡할수록 명망 있는 가문 출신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듯 코 피어싱은 단순한 멋이 아니라 자신의 뿌리와 전통을 몸에 새기는 행위였고, 세대를 이어온 아름다움의 언어였습니다. 사 위. 헤나 아트. 순간의 아름다움을 담은 몸의 그림. 아프리카 전역에서 오래도록 이어져 온 헤나 아트는 피부 위에 그려지는 일시적인 예술입니다. 천연 염료인 헤나 가루를 물에 개어 피부에 정교한 무늬를 새기는데 이 무늬는 보통 몇 주간 유지됩니다. 헤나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삶의 중요한 순간과 함께합니다. 결혼식, 출산, 종교의식 같은 특별한 날에 여성들이 모여 서로의 손과 발, 그리고 몸에 헤나를 그려주며 축복을 나눴습니다. 각 문양에는 의미가 있는데 사랑과 다산, 보호와 영적 연결, 행운과 풍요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특히 여성들은 세대를 이어 이 기술을 전수했습니다. 어머니가 딸에게, 또 그 딸이 다시 다음 세대에게 가르치며 단순히 무늬를 그리는 것을 넘어 삶의 지혜와 이야기까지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죠. 그래서 헤나를 바르는 자리는 언제나 웃음과 대화가 넘치는 공동체의 장이기도 했습니다. 헤나의 또 다른 매력은 일시성입니다. 문신처럼 영구적이지 않기 때문에 상황과 기분에 따라 새로운 무늬를 시도할 수 있고 시간이 지나 자연스럽게 사라지면서 삶의 덧없음과 변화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마치 계절이 바뀌듯 사람의 삶도 늘 변화한다는 철학을 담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날에도 헤나 아트는 여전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기하학 문양에서부터 현대적인 디자인까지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살아있는 예술로 자리 잡았고 결혼식뿐 아니라 패션과 자기 표현의 수단으로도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헤나 아트는 순간의 아름다움을 기록하고 공동체와 전통을 이어주는 은은하면서도 강렬한 미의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삼 위. 머리 변형. 망베투족의 두개골 연장 전통. 콩고 민주공화국의 망베투족은 아프리카에서 가장 독특한 아름다움의 기준 중 하나를 지녔습니다. 바로 머리를 길게 변형시키는 전통, 즉 리폼보라 불리는 풍습입니다. 이 전통은 갓 태어난 아기 때부터 시작됩니다. 생후 한 달 무렵부터 어머니가 아기의 머리를 천으로 단단히 감아 두개골이 점점 위로 길게 자라도록 유도하는 것이죠.
아기의 두개골은 아직 부드럽기 때문에 수년간의 과정을 거치면 머리가 우아하게 길어진 독특한 형태를 띠게 됩니다. 놀라운 점은 이렇게 변형된 두개골 속에서도 뇌는 정상적으로 발달한다는 것입니다. 망베투족 사회에서 길게 늘어난 머리는 지위와 지혜, 그리고 아름다움을 상징했습니다. 특히 여성들은 머리를 독특한 방식으로 쌓아 올리고 빗살처럼 세운 머리 장식을 덧대어 더욱 강조했습니다. 마치 왕관 같은 머리 모양은 그들의 고귀한 정체성을 드러내는 장치였던 셈이죠. 이 전통은 단순히 미용의 차원을 넘어 권위와 귀족적 품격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머리가 길수록 지적이고 세련된 사람으로 여겨졌고 공동체 내에서 존경을 받았습니다. 흥미롭게도 머리 변형 전통은 고대 이집트, 마야 문명, 심지어 중세 프랑스 일부 지역에서도 발견되지만 망베투족은 이를 독립적으로 발전시켰습니다. 덕분에 이들의 독창적인 미의식은 세계학자와 예술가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현대미술과 패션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망베투 여성들이 머리를 장식한 모습은 단순히 한 사람의 치장이 아니라 문화와 역사, 그리고 자부심이 담긴 살아있는 예술이었습니다. 그들의 일상은 곧 행위예술이 되었고 지금까지도 전 세계인의 기억 속에 남아있습니다. 이 위. 얼굴 문신. 은은한 선의 미학. 사하라 사막의 광활한 땅에서 살아가는 투아레그족 여성들은 얼굴 위에 정교한 문신을 새겨넣습니다. 이 문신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삶의 여정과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죠. 얼굴 문신은 보통 소녀가 성인이 되는 통과 의례에서 시작됩니다. 전통 장인들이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온 기법으로 천연식물과 광물에서 추출한 안료를 이용해 섬세한 기하학 무늬를 새겨넣습니다. 이때 새겨지는 선과 문양에는 각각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마에 새기는 선은 보호와 영적 연결, 턱에 새기는 무늬는 여성적 아름다움과 성숙, 볼에 새기는 패턴은 가문과 혈통을 상징합니다. 이 의식은 단순한 개인의 경험을 넘어 공동체 전체가 함께하는 축제입니다. 가족과 이웃이 모여 노래하고 격려하며 여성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합니다. 그 순간 얼굴에 새겨진 문신은 곧 성인의 증표이자 공동체 일원으로서의 자격이 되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전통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대의 투아레그 여성들은 여전히 전통적인 무늬를 유지하기도 하고 일부는 현대적 미적 감각과 결합해 더 세련된 스타일로 재해석하기도 합니다. 즉, 과거의 지혜와 현재의 미학이 공존하는 살아있는 예술인 셈입니다. 이처럼 투아레그 여성들의 얼굴 문신은 단순한 치장이 아니라 영혼과 전통, 그리고 자부심이 담긴 선이자 이야기입니다. 일 위. 귀 피어싱과 펜던트. 귀걸이로 표현하는 정체성. 케냐의 한 마을을 걷다 보면 멀리서도 들려오는 맑은 금속 소리가 있습니다. 바로 귀에서 달랑거리는 펜던트 때문인데요. 아프리카 여러 지역에서 귀걸이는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성장과 지위, 그리고 정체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상징이었습니다. 특히 케냐의 포코트족 여성들은 귀에 여러 개의 피어싱을 뚫고 그 자리에 크고 아름다운 펜던트를 달았습니다.
어떤 여성들은 한쪽 귀에만 열 개 이상의 피어싱을 하기도 했는데 이는 단순한 멋이 아니라 성인이 되었음을 알리는 의식이었습니다. 새로운 구멍을 뚫을 때마다 완전히 회복될 시간을 기다려야 했기에 이 과정은 곧 인내와 헌신을 의미했습니다. 귀장식의 모양과 재료는 여인의 사회적 지위와 신분을 나타냈습니다. 평범한 나무나 뼈로 만든 장식부터 지위가 높은 여성에게는 금속과 구슬로 정교하게 만든 귀걸이가 허락되었습니다. 붉은 구슬은 결혼 여부, 피어싱의 개수는 나이와 위치, 특정 문양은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상징하기도 했습니다. 장신구 제작은 공동체 내의 장인들이 맡아 세대를 거듭해 전수되는 기술로 이어졌습니다. 이 귀걸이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을 기록한 역사책과도 같았던 것이죠. 오늘날에도 포코트족 여성들은 이 전통을 이어갑니다. 소녀들은 성인이 되는 의식에서 첫 귀 피어싱을 받으며 어머니와 할머니로부터 그 의미와 책임을 함께 배우게 됩니다. 이렇게 귀걸이는 세대를 잇는 교육의 매개체이자 정체성과 자부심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